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육년 용띠님께는 오랜 기다림 끝에 소중한 일에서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노력해도 삶의 변화가 느껴지지 않아 힘들고 지칠 때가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조금만 더 열린 마음으로 주변을 바라보고 따스한 손길을 내밀면 작은 기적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좋은 인연을 맺는 방법과 마음을 밝히는 생활 지혜까지 모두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소중한 경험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그럼 칠십육 년생 용띠의 십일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부드러운 물결과도 같은 흐름이 용띠에게 조용하게 다가오는 달입니다. 해마다 다르게 움직이는 기운 가운데 올해는 따뜻한 바람처럼 자신을 감싸주는 힘이 십일월에 더욱 두드러집니다. 용띠는 본래 자신감이 크고 마음속에 큰 꿈을 품고 살아가는 띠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번 달은 그런 용띠의 꿈과 희망이 조용히 돋아나는 시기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달의 기운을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양팔로 시간을 넉넉하게 안아주는 듯한 달입니다. 올해의 큰 흐름이 나무가 편안히 뿌리 내리는 느낌이라면 십일월은 이 나무에 단비가 내리는 때로 보면 좋겠습니다. 용띠가 가진 넉넉함과 당당함이 이번 달에는 물결처럼 부드럽게 주변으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천천히 마음의 문이 열리고 그동안 속으로만 생각했던 일들이 차분히 모습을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이번 십일월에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에 여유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마치 고요한 연못에 잔잔한 바람이 부는 것처럼 복잡한 일들이 하나씩 정리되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이 시기에는 누군가와 다툼이 있던 일도 자연스럽게 풀리고 오해가 있었다면 너그러운 마음으로 서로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런 흐름 덕분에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작은 일에도 웃음 짓게 되는 시기가 열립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어릴 적 좋아했던 취미를 다시 시작하거나 짧은 산책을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평소에는 주변을 챙기느라 바빴던 용띠분들이 이번 달만큼은 스스로에게 온기를 나눠주는 시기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새로운 아이디어와 좋은 인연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세요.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로는 연락이 뜸했던 친구나 가족으로부터 따뜻한 소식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래 기다렸던 일의 좋은 소식도 이 시기에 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잘 보지 못했던 주변 사람들의 고마움을 새삼스럽게 느끼게 되며 덕분에 마음이 더 풍요로워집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로 새로운 취미나 배움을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배움의 시도는 생각하지 못했던 행운으로 다시 연결되기도 하니 십일월의 용띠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내디뎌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작은 첫걸음이 내년을 활짝 여는 기회가 되어줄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마음을 조급하게 먹지 않는 것입니다. 잠시 기다리면 자신에게 맞는 때가 온다는 믿음으로 천천히 주변을 살피는 시간을 갖는다면 모든 일이 제자리를 찾아가게 됩니다. 조금 느리게 움직인다고 해도 마음의 평온을 잃지 않는 것이 이번 달 용띠의 가장 큰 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칠십육 년생 용띠의 십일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하늘과 땅의 기운이 차분하게 흐르면서도 속 깊은 변화가 싹 트는 시기입니다. 칠십육 년의 용띠는 원래 힘차고 당당한 기운을 가졌는데 이번 십일월에는 잔잔한 물결처럼 고요하게 흘러가는 기운에 둘러싸이게 됩니다. 십일월의 에너지는 부드럽고 촉촉한 비처럼 내려와 용띠의 강직함 속에 부드러운 여유를 심어줍니다. 이 흐름이 만나면 큰 소리를 내지 않고도 단단하게 자신의 터를 지켜낼 수 있고 튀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을 키워낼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이달은 성급하게 움직이기보다 한 템포 늦추고 생각을 가다듬으면서 재정적인 계획을 꼼꼼히 세울 때 큰 덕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고 지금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품으면 작은 기쁨이 자꾸자꾸 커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용띠가 갖고 태어난 용기의 기운이 이번에는 조용히 주변을 보듬는 힘으로 바뀌니 욕심내지 않고 주변을 돌아보는 자세가 무척 중요해집니다. 이달 용띠분들이 가장 좋은 점은 조용히 쌓아둔 노력과 인내가 주변에서 드디어 빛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 겨울을 앞둔 늦가을 들판에 속 깊이 영글어가는 곡식처럼 그간 해온 일이 하나씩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오랫동안 마음의 준비를 해온 분이라면 작은 소득이든 좋은 소식이든 작지만 확실한 열매를 손에 쥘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혜롭게 주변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면 금전뿐 아니라 마음의 풍요도 함께 누리게 됩니다. 이번 십일월에 꼭 실천해야 할 것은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필요한 일에만 힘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계획 없이 쓰는 돈은 나중에 아쉬움을 남기지만 미리미리 준비하여 꼭 필요한 곳에 쓰면 오히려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또한 지나치게 조용하게만 있기보다는 내 생각과 계획을 차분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나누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숨겨진 좋은 조언이나 새로운 기회가 뜻밖의 곳에서 생겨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용띠 분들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금전 관련 문제가 서서히 풀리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지 않아도 작은 돈이나 도움, 혹은 새로운 일거리 등 숨겨진 복이 여러 군데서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쌓이면 겨울을 지나 봄으로 가는 길목에서 든든한 힘이 됩니다.
조용히 쌓아온 신용과 믿음이 뜻밖의 기쁨으로 다가오는 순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될 대박 신호는 가까운 누군가가 도움을 청하거나 금전이나 일과 관련해 고민을 나누는 순간입니다. 이런 기회는 꼭 금전적인 이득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조언을 주고받으면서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는 출발점이 됩니다. 작은 인연이 큰 기회로 자라나기 때문에 사람과의 만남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조급해져서 남의 말만 믿고 성급하게 투자하거나 계획 없이 돈을 쓰고 싶어질 수 있는데, 이런 순간엔 잠시 멈추고 호흡을 가다듬는 것이 복을 부릅니다. 잠깐만 더 생각하면 더 좋은 방법과 기회가 곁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 기다림이 결국 재물운을 지키는 지혜가 되니 항상 밝고 여유로운 마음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칠십육 년생 용띠의 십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꽃이 피어나듯 바람이 부드럽게 지나가는 해의 기운이 감돕니다. 이 십일월은 맑고 깊은 물의 힘이 용띠에게 조용하지만 강하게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올해의 기운과 이달의 흐름이 만나 용띠에게는 숨겨왔던 재능이나 노력의 열매가 포근히 맺히는 흐름이 됩니다. 특히 칠십육 년생 용띠에게는 오래전부터 간직해온 착한 마음씨와 참을성이 빛을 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은 마치 맑은 연못에 연꽃이 고요히 떠오르는 모습처럼 평소 눈에 잘 띄지 않던 기회가 아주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이번 십일월 용띠의 좋은 점은 누구보다 꾸준히 살아온 시간과 주변에 베풀었던 작은 선행들이 자신도 모르게 큰 복으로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용띠는 기본적으로 강한 추진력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라 이달에 보여주실 인내와 포용이 더욱 크게 빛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용띠의 진심을 알아보고 일이나 인간관계에서 좋은 제안을 해오거나 갑작스런 도움의 손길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 덕분에 가족, 친구, 이웃과의 관계가 훈훈해지고 마음이 한결 평온해지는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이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그동안 생각만 하고 미루었던 일에 조용히 용기를 내어 한 발 내딛는 것입니다. 끝까지 해낼 수 있을까 걱정했던 일도 이달에는 시작만 해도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주변에서 용띠를 응원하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예상치 못한 도움도 들어오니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시작해보는 용기가 중요합니다. 또한 오래된 지인에게 연락을 해보거나 마음에 두었던 이웃과 가까워지기 위한 작은 배려도 잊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까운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는 순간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기 쉽습니다. 이번 십일월 용띠에게 다가올 가장 좋은 일은 노력해온 일에서 보람을 느끼고 예상치 못했던 기쁨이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크든 작든 보람이 느껴지는 순간이 오고 특히 사람을 통해 뜻밖의 선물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등 곁에 있는 이들의 칭찬이나 응원이 용띠에게는 큰 활력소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때 미소로 화답하면 그 기운이 다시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주변에서 자주 연락이 오거나 작은 모임에 초대받는 순간입니다. 이런 변화는 좋은 소식이 들어올 신호이니 그때는 주저하지 말고 참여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인연, 생각지도 못한 제안, 혹은 돈으로 보답받는 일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일월에 혹시 조심할 일이 있다면 지나치게 조급하게 결과를 기대하는 마음만큼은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조급하게 마음을 먹다 보면 복이 들어오는 길이 좁아집니다. 마음을 넓게 쓰고 하루하루 감사하는 마음을 지닌다면 작고 소박한 행운이 자주 용띠 곁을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까지 차근차근 쌓아온 덕과 인연이 이번 달엔 더욱 크게 꽃 피울 수 있으니 스스로를 믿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칠십육 년생 용띠의 십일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의 올해는 봄이 지나 여름으로 향하는 길목에서 나무와 땅이 서로 어우러지는 그림과 비슷합니다. 올해는 구름이 햇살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땅에 촉촉한 기운을 내려주는 해입니다. 이 계절의 용띠는 자신의 마음속 불씨를 조금 더 밝히고 새로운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기운이 다가옵니다. 십일월의 흐름을 잘 타면 금전운도 자연스럽게 탐스럽게 올라가는 흐름이지요. 이럴 때에는 현관에 밝고 깨끗한 흰색 초를 하루에 한 번 정도 잠시 켜두면 좋습니다. 이 흰색 초는 마음속 맑은 빛이 집안으로 들어와 복이 머무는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불교에서는 맑은 빛이 번뇌를 씻어내고 새롭게 시작할 힘을 주는 것처럼 초의 빛 또한 집안의 어둠을 물리치고 금전의 복을 부르는 역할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주방이나 거실 한쪽에 공기정화 식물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잎이 넓고 색이 진한 식물이 좋고 매일 잎을 살펴보며 물을 조금씩 정성껏 주면 마음의 걱정거리도 사라지고 가정에 풍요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식물은 불교에서 새 생명을 상징하고 사주에서도 활기와 확장을 의미하니 금전운이 앞으로 더욱 싱그럽게 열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작은 유리 그릇에 깨끗한 물을 채우고 구슬이나 작은 조약돌을 몇 개 넣어 현관이나 거실에 두면 좋습니다. 맑은 물과 조약돌이 마음의 평화를 비추듯 집안에도 맑고 깨끗한 기운이 들어오고 이로 인해 금전적인 흐름도 깨끗하게 정리되는 효험이 있습니다. 이 달의 칠십육 년생 용띠의 사주는 올해의 부드러운 나무와 십일월의 상쾌한 물이 만나 자라나는 나무가 넓은 강을 만나는 것과 닮았습니다. 용띠는 원래 씩씩하고 도전 정신이 강하지만 이달은 주변의 도움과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흐름이기에 마음을 조금만 더 열고 받아들인다면 기대 이상으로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특히 사람 사이의 인연이 중요해지는 시기라 평소 도움을 주었던 이웃이나 가족 혹은 오래된 친구와의 만남 속에서 금전적인 도움이나 좋은 아이디어가 스며듭니다. 힘들었던 일들도 웃고 넘기려는 용띠의 씩씩한 자세가 복을 더욱 크게 불러올 것입니다. 꼭 기억할 것은 탐욕이나 조급함보다는 한 호흡 쉬어가듯 여유를 가지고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부족함이 채워지고 새로운 복이 쌓인다는 사실입니다. 이달은 평소보다 손재주가 좋아져서 작은 일에서 큰 성과를 얻는 흐름도 생깁니다. 매일 아침 짧은 시간이라도 눈을 감고 감사의 말을 마음으로 되새기면 하루가 더욱 복되고 금전운이 밝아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육 년생 용띠의 십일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에게 이번 십일월은 아주 특별한 바람이 부는 시기로 마치 깊은 산속에 맑은 샘물이 흐르듯 새로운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달입니다. 올해의 흐름은 나무가 천천히 자라 큰 그늘을 만든 모습이고 이번 달의 기운은 물처럼 부드럽게 스며드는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나무와 물은 서로에게 든든한 힘이 되어주기 때문에 용띠는 올해 전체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고 이번 십일월에는 더욱 순조로운 흐름이 깃듭니다. 특히 칠십육 년생 용띠는 태어날 때부터 용처럼 강한 생명력과 당당함을 품고 있습니다. 올해처럼 나무가 중심이 되는 흐름에 십일월에 물이 함께 찾아오면 마치 큰 나무가 시원한 강물에 뿌리를 내린 듯 평온하면서도 성장의 기운을 더 크게 받게 됩니다. 이 조화로운 만남은 용띠가 오랫동안 바라던 소망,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잔잔한 행운이 찾아오는 계기가 됩니다. 이 달에는 사람과의 인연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그 인연 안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주변에서 먼저 다가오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 과정에서 용띠의 넉넉한 마음과 진실함이 많은 이들에게 좋은 인상을 줍니다. 그 인연이 곧 새로운 기회가 되고 소소한 금전 운이 더해져 용띠가 부드럽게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어줍니다. 또 십일월의 물기운은 용띠가 가진 불같은 열정과 만나서 생각이 맑아지고 마음이 한결 여유로워집니다.
고민이 많았던 분들도 마음이 풀리고 하고 싶었던 일이나 계획한 일이 순조롭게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구매, 투자에도 맑은 물이 스며들듯 실수가 줄어들고 뿌듯한 결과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무리하지 않고 차분히 본인의 계획을 지키는 것이 큰 복을 불러옵니다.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용띠의 모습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고 그 신뢰가 금전적인 도움과 좋은 인연으로 곧장 이어집니다. 혹시 갑작스러운 변화나 예상 밖의 일이 생기더라도 이번 달은 자연스럽게 흐름이 맞춰지니 내 마음을 조용히 비우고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복을 더 크게 불러오게 됩니다. 재물운을 높이고 좋은 흐름을 가져오는 색상은 하늘색과 연두빛입니다. 하늘색은 마음을 맑게 하고 주변의 사람들과 조사의 기운을 더 좋게 이어줍니다. 연두빛은 부드러운 성장과 돈복을 더 크게 해주어 일상에서 가방이나 옷, 작은 소품에 응용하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